김민성, 빨리 일어나 봐.
왜?
날씨 너무 좋아. 우리 놀러 가자. 어?
네.
고고!
아, 진짜 진짜 말고 많잖아. 같은 실수 안 하지. 나 넘어뜨렸잖아. 뭔 소리야? 내가 물 뿌리다가 형 물 뿌리다가 형 넘어졌다가.
아구, 지긋지긋한 것들 맨날 싸워요, 맨날.
아,
왜?
빨리 나무까지, 나무까지, 나무까지 막아, 막아, 막아.
아, 맞다. 부탄가스. 있어야 될 텐데. 아주 조금밖에 없는데 이걸로 라면 끓여 먹을 수 있을까?
엄마 헨지가 아니고 헨지였어.
<laughs> 저 냄비 한 10년도 넘은 것 같은데? 한국에서부터 들고 온 것 같은데? <laughs> 빵꾸 안 나나 몰라 정말. <laughs> 아이고 우리 아들. 아이고 잘생겼네. 민준이가 오늘 머리를 자르고 자신감이 부쩍 늘었나 보죠? 계속 카메라 앞에 민준이가 자기 혼자 독차지하려고. <laughs> 아이고 귀여운 것. 일부러 라면 2개만 가져왔어요. 라면 3개 끓이면 너무 많이 먹을까 봐. 근데 3개 가져올 걸. 민준이가 하나 반이나 먹고 민성이랑 나랑 한 반 개 반반씩 나눠 먹었나? 정말 맛있던데.
따뜻해서 좋지, 이불 덮으니까. 엄마 센스 짱이지. 응, 왜? 왜? 엄마가 이불까지 챙겨왔는데 엄마 센스 짱이지? <laughs> 내일 또 오자.